길 나무가 맞죠?
응, 깼죠, 깼죠. 바로 깼죠. 바로 넘어가죠. 바로 낙하산 피죠. 아, 씨네! 오늘의 게임은 A 디퓨저 게임.
오늘의 게임 자동차 올리어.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개고수죠. 이런 것도 짬밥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점프 미쳐버린 컨트롤이죠. 너무 잘하죠. 너무 이거 지금 보니까 이거 자동차가 아니라 욕조네, 욕조 이거. 여기서 속도 조금만 살짝 내주고 방향 틀어서 딱 착지. 개고수죠. 그 다음에 내려온 다음에 여기서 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점프해서 방향 왼쪽으로 튼 다음에 개고수죠. 이렇게 위로 올라가줍니다. 아니 쉬운데요? 할만한데? 초반부라 그런가? 자, 여기서 갑니다. 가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미쳐버린 컨트롤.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이거 다리 위로 올라가는 거야? 밑으로 내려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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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아 뒤돌아 뒤돌아. 여기까지는 쉬워요. 여기서 살살 와가지고 왼쪽으로 이렇게 꺾어주고 핸들링만 잘하면 됩니다. 제가 핸들링은 잘하거든요. 어릴 때 햄스터도 키워봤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빠르게 간 다음에 여기서 점프. 개고수 미쳐버린 컨트롤. 아, 예? <laughs> 실행. 여기서 오른쪽으로 요렇게 이렇게 광고가 나와요? 라이브에? 기다려봐. 아, 야, 여기가 그냥 점프 안 하고 일로 가는 거야. 개고수죠. 아, 낙하산 자동인가 보다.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쪽으로 개고수죠? 여기서 뼈다귀 타고 올라갑니다. 원시시대인가? 석기시대 이런 느낌. <laughs> 와, 개싸가지 없는 길 봐라 이거. 이제 이 나무를 타고 올라가야 되나봐. 여기다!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와, 여기 괜찮아. 여기 느낌 좋아. 까! 아! 아! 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지 마세요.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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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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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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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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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됐어 됐어. 개고수죠. 길 안내가 있어서 좋다. 원래 이런 게임들 막 길 스스로 찾아가고 막 그러잖아요. 올리오 같은 거 걸어가는 거. 근데 이건 길 안내가 있는데 어디가 길이에요 이게? 이게 뭐가 길이에요? 아니 그냥 표지판 만들어두면 그게 다 길인 줄 아나. 씨. 미쳤나 이거. 일로 올라가라고 지금 나보고? 이게 뭐가 길이야? 일로 가라고? 야, 이게 맞아? 어?
아, 개고수, 개고수. 이거 속도를 좀 붙인 다음에 님들아 점프를 해서 넘어가야 돼요. 속도가 안 붙으면은 점프를 해봤자 재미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잘 봐요. 잘 봐요. 미쳐버린 컨트롤 개고수. 지금이죠? 맞죠? 개고수. 자, 와가지고 저도 점프 살짝. 아! 다행이야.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떨어진다 떨어질까 떨어질라 떨어지면 떨어졌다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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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까 떨어질라 떨어지면 떨어졌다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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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까 떨어질라 떨어지면 떨어졌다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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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까.
개고수죠? 그만해! 야, 야! 미쳤나, 씨. 아이씨! 야, 이 새끼야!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laughs> 개고수죠? 이거 일로 한번 가볼까? 아, 열받는데? 아, 몰라, 질러 그냥. 어? 상남자가 괜히 상남자입니까? 이쯤에서 점프. 아! 제발! 오늘 점심에 갈비탕 먹었는데 갈비탕 뼈다귀가 복수하는 건가 지금? 아니 뼈가 미끄러워! <laughs> 님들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개고수.
포르쉐 파나메라라고 생각하고 운전해보세요.
쥐라네! 맞죠? 개고수. 제발요! <laughs> 네, 개처말이에요! 그래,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고생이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내면서 이 새끼들아! 왜 이렇게 고생했어 이 새끼들아! 와, 뭐 마가피스도 아니고 왜 이렇게 못하지? 와, 이거 봐봐. 와, 야, 그냥 섹시미가 오늘 그냥 넘쳐 흐르는데. 여러분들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핸들링 절대 앞으로 안 갑니다. 오른쪽 싹 돌아가지고 이렇게 온 다음에 여기 마치 여자친구의 머리를 묶어주듯 살짝씩. 여자친구! 개고수죠? 와, 여자친구 머리 밀어버릴 뻔. 여기서도 속도가 있어야 점프를 딱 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넘어가 주는 거지요! 그 다음에 점프! 개고수죠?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요, 몰라요. <laughs> 어떻게. 아이! 죽음이래! 개고수죠? 여기서 내려가 줍니다. 속도가 많이 빠를 테니까 W는 안 누를게요. 아, 못 참겠다. 누를게요. 오케이. 야, 이렇게 시원시원한 맛이 있어야지, 그 게임이. 어? 그래, 이렇게 시원시원.
아니 이거는 내 생각보다 너무 시원해졌는데요? 시원하다 못해 차가운데요? 여자친구라고 생각하고 운전하라고요? <laughs> 아이 쌉소리 하지 마세요! 아씨 채팅 안 읽을 수도 없고 씨. 여기는 이제 잘하죠. 여기는 잘해요!
길길 또 미끄러지쥬? 방향 못 틀쥬? 낙하산 타고 태초가쥬?
생각보다 그래도 이 접지력이 좋아요. 바퀴가 아웃도어 좋은 바퀴 다 보니까 이거 올라가면 되죠? 이렇게 해갖고 올라갈 수 있죠?
길길 키보드 소리에 다급하쥬?
그래서 언제 올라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올라가요! 지금 내가 지금 올라가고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까 지금? 아, 여러분 아 열받게 하지 마세요. 야 이거 막을 수가 없으니까 님들이 열받게 하네 이거. 왜 그러지? 그만!
이걸 계속 봐야 하나? 패니코어를 보러 갈까 고민되네.
그만! 아 이만 아 형님 감사합니다. 지렁이님 아 감사합니다. 예, 더 하세요.
이거 오늘 안에 깰 수 있는 건가요?
님 대가리는 오늘 안에 깰 수 있습니다.
화내는 소리에 아드레날린 폭발하네요 하.
저는 님 때문에 폭발할 지경입니다 지금. 죽음이니. 낙하산 낙하산 낙하산! 태초만 아니면 태초만 아니면
와, 태초다.
아씨! 아, 또 얘는 또 왜 이렇게 화가 났어? 도파민이 왜 터져요? 얻어 터지고 싶어요? 뭐라고 방해받자 안 떨어지죠. 이제 안 통하죠. 개인색이 안 먹히죠. 바로 깨죠. 개구수저 미쳐버린 컨트롤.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으세요. 가서.
길길길 나무가 막죠?
응, 깼죠 깼죠. 바로 깼죠. 바로 넘어갔죠. 바로 낙하산 피죠. 아, 씨댕! 응, 살았죠, 살았.
낄낄깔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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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낄낄깔깔
아이씨! 이제 여기 앞으로 가는 거 쳐다도 안 보죠. 바로 일로 가죠. 미쳐버린 컨트롤이죠. 님들은 그냥 미친놈이죠. <laughs>
낄낄 개고수지만 다시 태초가죠.
왔죠 왔죠. 이미 왔죠? 타이밍 못 맞췄죠? 내가 먼저 왔죠? 내가 이겼죠? 내가 먼저 도착했죠? 늦었죠 늦었죠? 느리보 거북이 멍청이.
으악 떨어진다. 으악.
할아버지! <laughs> 아, 개고수. 아니, 여기 지나갈 때마다 <laughs> 간지럽다고. 야, 누가 간지럼 태우는 것 같다고. 하지 말라고. 간지럼 태우지 말라고. 아! 아! 제발! <laughs> 아, 눈물 나. 아, 야, 웃음이랑 눈물이랑 같이 나. 어떻게 이거. 오른쪽 갔다가 그 커브 구간인데 바로 완벽하게 꺾어주죠. 개고수죠. 가소롭군. 보고 있나? 어? 보고 있나 시청자들? 여러분들이 뭐 백날 첫날 떨어져라 뭐 태초간다 멘탈을 흔들어도 나를 꺾을 순 없죠.
수다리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아, 수달님 1,000원 감사. 야, 이 새끼!
다 내려가는 게임이구나.
윤주님, 윤주님? 윤주님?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아, 그만 괴롭혀! 야, 이 상태에서 야, 내가 무슨 새끼야.
다른 구간도 좀
대한민국 국가대표 양궁 선수들도 아니고 왜 이렇게 방해를 해? 이렇게 정신 산만하게 해. 뭐 훈련하는 거야 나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10점을 쌓여 미친놈들아. 어? 계속 짓네 저거? 몇 마리야 이씨! 야, 이거 유튜브 아무나 하는 거 아니라고 이거. 태초를 몇 번이나 갔는데도 지금 화 한 번 안 내고 소리 한 번 안 지르고 차분하고 침착하게 시청자분들한테 따뜻한 말만 하면서. 야, 진짜 사랑이 넘친다 이거. 도로 왔습니다. <laughs> 어차피 떨어질 거 지금 떨어지세요. 어차피 나이 먹고 뒤질 거 지금 뒤지실래요? 속도를 내가지고 점프. 아! 아, 이렇게. 오히려 속도를 내고 부딪히는 게 아니라 가까이 붙어가지고 차분하게. 그 다음에 점프. 아! 개고수죠. 와! <laughs> 잠깐만. 길이 왜 이래. 야, 길이 왜 이래, 이거! 야, 길이 쪼그라들었어요!
예.
개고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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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예.
뭐요?
예?
예?
예.
아니 왜 그래, 그만.
예?
예? 어, 지뢰다. 와, 미쳤네 이거. 아니 이 새끼가 이게 씨. 데모 버전이라고 게임 막 만든 거야 이거 지금? 아니 이 정도면 오히려 밟아도 되는 거 아닐까? 밟아도 되니까 이렇게 만들었지 않았을까? 이거 길을? 어떻게 해요 이거? 점프로 넘어가라고? 아, 기다려봐.
지금 개고수죠. 그 다음에 여기 사이로 딱, 어? 사이로. 바퀴 사이. 바퀴만 안 닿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자, 사이로. 개고수죠. 딱. 와, 야, 이거 진짜 개 잘한다. 와, 와, 미쳤다. 와, 와. 응, 너희들이 기대하는 장면 절대 안 나오죠? 개고수죠? 응, 절대 안 부딪히죠? 줄에 절대 안 부딪히죠? 너희들이 기대하는 장면 절대 안 나오죠? 개빡치죠? 개빡치죠? 보고 싶었는데 개빡치죠? 떨어지는 거 기대했지만 안 떨어졌죠? 어린 반포노치도 없죠? 너무 잘하죠? 미쳐버린 컨트롤이죠? 일로 올라가라고? 나 이제 올라가는 거 잘함. 이렇게 봐봐. 잘하죠? 와, 개미끄럽다. 어떡해 이거? 와, 이거 어떡해? 이거 왜 이래 길이? 이 구간은 천천히 넘어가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이죠. 개고수죠? 이거 여기 위로 올라간 다음에 쭉 내려와서 여기서 점프하고 날아가라는 거잖아 지금. 간다. 이번에 간다.
저 빡빡이 돌 굴리더만 이젠 차바퀴 굴려서 가네.
제가
이따가 엉덩이 찾지 않으시길 언제나.
지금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으아! 오케이, 개고수죠? 이렇게. 와, 미쳤어. 그다음에 이쪽에서 점프 살짝. 그래! 아니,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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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지금이니! 봤죠? 길 만들어 온 거.
한 시간이 물거품이 되는 순간.
뭐야 이거 길 어디야? 아니 저기 도로부터 다시 하라는 거야 지금? 아니 이건 너무한 거야. 어, 예?